반갑습니다. 오늘은 콩 순지르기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노루가 뜯어 먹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? 그게 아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땅바닥에 보시면 제가 풀베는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금 순지르기를 하고 있습니다. 순지르기는 아무나 할 수 있고요. 약 20cm 정도만 이렇게 베어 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가지가 여기에서 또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콩을 약 한 배 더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콩은 지금 농사가 잘 된 것 같아요. 작년에 여기 고추 농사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말목을 제가 뽑지를 않았어요. 왜냐하면 콩도 키가 크면 바람 불고 태풍 오고 이러면 쓰러지거든요. 그러면 고추 그 줄 묶어 주듯이 그래 한번 묶어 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밭에 날이 더워서 이렇게 파라솔을 제가 설치해 놨고요. 또 이렇게 시원한 물도 갖고 와서 약 40분 정도 일하고요. 또 한 10분 정도 휴식을 취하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덩굴콩도 이렇게 많이 자랐죠. 좀 있으면 콩이 달리겠네요. 꽃피고. 지금 제가 봐도 콩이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작년에 여기 이제 고추를 제가 여기에 600평 넘게 이제 농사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말목은 지지대는 이렇게 뽑지를 않았어요. 왜냐하면 나중에 콩도 크고 이러면 그 태풍이 불고 이러면 콩도 쓰러지거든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이제 끈으로 한 번 정도로 이렇게 중간에 묶어주면 바람이 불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제가 순지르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도 어디까지나 배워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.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베는 도구로 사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 노루가 꼭 뜯어 먹은 것처럼 그렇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렇게요. 콩 잎사귀가 너무 부드러워서 아깝네요. 장아찌 담아도 될 것 같은데요. 이런 식으로 베어 주시면 돼요.
이렇게요. 잘 안 보이셨죠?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웃자란 부분만 이렇게 전지하듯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가 좀 작으니까 잘 보이겠네요. 그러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요. 이렇게 잡고요. 이렇게, 이렇게. 잘 보이셨나 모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옆에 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시죠? 이렇게요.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하면 옆에 있는 그 고랑에 있는 콩하고 이렇게 완전히 차이가 나죠. 예, 고라니가 와서 뜯어먹은 것처럼. 예, 고라니도 적당하게 콩잎을 뜯어먹으면 콩이 더 많이, 많이 달린다고 그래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무나 할 수 있어요. 이 콩 그 순지르기는 위에 약, 그러니까 요 정도만, 한 요 정도만 있잖아요. 요 정도만 그냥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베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래 오늘 약 한 다 하면은 한 2시간 정도는 걸리겠네요. 그러니까 쉬엄쉬엄. 지금 이렇게 보니까 구름 한 점 없어요. 그래서 날씨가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밭에 와서 그 꽁꽁 얼려둔 시원한 물도 드시고요. 그렇게 일을 하면 능률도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